안녕하세요. 오늘은 스페셜 솔저를 찍을 건데 일단 좀 할게요. 누구랑 좀 끌 거예요. 근데 많이 죽을걸요. 제 총 보세요. 보조무기에다가 주무기는 이거, 근접무기는 금칼. 짜빠빠라 나 짜빠빠라. 누가 수리탄 따위로 무서워할 줄 알았어? 나 한 대도 안 맞았어. 이제 안 돼. 이제 죽었네. 이 진짜.
세 대 맞았어.
아, 이것 때문에. 아, 이것 때문에 안 돼. 왜 역사 위에 위는 쓸모가 없으니.
어? 맞다. 순순히 한복하시지.
시선디. 헐, 총 왜 이렇게 좋아? 7레벨도 아니고.
내가 맞히는 실력이 좋은 거야. 그때 내가 다비급이고 수비였는데 이거 세팅할 수 있게 해가지고
아니, 뒤로 안 가죠. 이건 렉 걸려서.
나오면 죽고 싶다. 수류탄.
나도 수리탄은 있다는 말씀. 난 영화가 보지만. 아깝다. 아, 죽일 거야. 꼭 군대총으로.
어?
야, 그렇게 약할 줄 알았어?
아니야, 내가 이거 실수 놓친 거야. 벌써.
그러니까 그렇지. 빨, 백발, 백종, 백발.
아, 진짜 또 못 쐈어. 내가 총 쏘는 거 좀 큰일 날래.
아, 왜 이것 때문에, 진짜. 괜찮아, 죽어도 난.
오씨, 실수로 눌러도 되니. 씨. 아, 진짜.
내 뒤에 있었어. 엉덩이 찌르려고 했어?
응. 어? 2등명이 됐다.
하자, 능.
잠깐만, 나 보석 좀.
와, 방장이다.
저게 별점, 저 눌러서 개발사에 됩니다.
리뷰 누르면 뭐해, 근데?
좋아요, 어딨어.
아무나 들어오라고 다 들어와라. 안녕히 계세요. 오늘은 여기까지.